양군이 올렸던 영상들 중에 심판 관련해서 올린 영상들이 가장 조회수가 높더라고요. 우루루 까꿍. 안녕하세요. 리뷰왕 까꿍 YG'STORY 양군입니다. 오늘은 심판들은 과연 얼마나 벌까 수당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 심판 K1 기준으로 주심은 200만원을, 부심은 100만원, 대기심은 50만원을 받습니다. 그리고 K2로 내려가게 되면 주심은 100만원, 부심은 50만원, 대기심은 25만원을 받게 됩니다. 16년도 기준이고요. 올해부터는 심판 수당이 조금 더 올라가겠죠. 하지만 양군은 아직 5급입니다. 양군이 레프리 생활을 한다고 해서 주변에서 가장 많이 물어봤던 질문이 하루에 나가면 얼마나 버냐 였습니다. 5급 심판 같은 경우에는 동호회 대회와 전문 초등리그 심판을 들어갈 수 있는데요. 보통 한 대회 하루 나갔을 때 수당이 이렇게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3경기에서 4경기를 들어가게 되고요. 보통 12만원 정도 받게 됩니다. 경기 시간은 전후반 각각 25분에서 30분 기준이고요. 시간이 길어지고 이제 경기 수가 많아지면 더 늘어나게 됩니다. 레프리를 생각하시는 분들은 절대로 이제 전업으로 생각을 하시면 안 되고요. 프로 심판들도 전업 심판은 그렇게 많지는 않고요. 본인의 이제 사업체나 일들을 하시면서 심판을 겸업을 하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게 심판 시작하실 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주심은 200만 원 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굉장히 큰 금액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체력 관리도 굉장히 중요하고요. 프로 심판 체력 테스트가 쉽지 않기 때문에 충분히 받아야 되는 금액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린 친구들은 충분히 도전해볼 만한 가치가 있으니까 빨리 시작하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새로운 컨텐츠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우루루 까꿍.
I'll be back.